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clears throat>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예후 왕조의 멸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여러분들 마음속에 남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여러분들 마음속에 많이 남을까? 그래서 역사적인 내용보다는 중심적인 그 가르침을 여러분들에게 더 말씀드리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저 중학교 때 어떤 어, 전도 집회를 갔어요. 근데 전도 집회를 갔는데 거긴 더 굉장히 특이했던 전도 집회가, 전도를 하기 전에 먼저 성령을 구해야 되는데 성령을 구하기 위해서는 너희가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강사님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철저한 회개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너희가 감춰져서 이야기하지 못했던 모든 죄들을 다 서로가 서로에게 나누고 죄를 나누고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는 것이 완전한 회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밤에 정말 많은 청년들이, 학생들이 올라가서 자기가 지었던 죄들을, 가장 마음에 남았던 죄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그 죄들을 이야기했던 것들을 얘기를 하면 뭐랄까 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얘기하진 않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굉장히 많은 죄들이 중고등학생들한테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중고등학생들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전도 집회에 와서 전도에 대해서 열심히 배워보겠다고 하는 중고등학생들이 와서 그곳에서 앞에 강단에 나와서 많은 학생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회개의 영으로 하는 얘기들이었습니다. 가히 충격적이었어요. 정말 대단한 얘기들 하더라고요. 저는 중학생 때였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들이 그래도 목회자 가정이고 예수 잘 믿는다는 학생들이 앞에 나와서 자기가 잘못했던 것들을, 자기의 죄들을 앞에 나와서 그거를 자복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자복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을 때 듣는 사람들도 놀랬지만 그거를 아무 말씀도 없이 계속 보고 계셨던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기서 무슨 얘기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간 거기 나와가지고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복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나가서 전도하였던 기억이 납니다. 나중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성령을 받는 기도를 우리가 하였을 때 그냥 기도하면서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기도했을 때랑 다르게 너무나도 열심히 기도하며 너무나도 붙잡고 열심히 울며 하나님, 저에게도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도 뜨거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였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 일어나지 않을까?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하며 더 기도했어요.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더 고민하며 더 기도했습니다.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더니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그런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 가장 끝자락까지 있는 곳에 들어가 봤어요. 어렸을 때부터 잘 저질렀던 이런 죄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죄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아, 그게 죄구나 하면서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그때 뜨거운 영이 제 속으로 들어오는 게 느껴졌어요. 뜨거운 불 같은 것이 제 가슴으로 들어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제서야 깨닫게 됐죠. 하나님께서는 나의 이 부분을 받고 싶어 하셨구나. 나의 이 부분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바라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회개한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로 구분하고 말로 할 것이 아니라 생각보다 굉장히 더 깊은 곳에 그 죄가 있다라는 것을 함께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고 있는 이 예후 왕조가 사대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저로, 저들로 하여금 왕이 될 수 있는 권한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후 왕조가 멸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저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잘못을 그대로 답습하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로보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지었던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함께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그곳에 금소를 만들고 금, 뭐, 금송아지를 만들고 사마리아에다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라고 하면서 그곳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겼던 것이 가장 커다란 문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 나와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아무리 개혁하고 아무리 개혁하고 나라를 뒤집으면서 개혁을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개혁을 해도 그 집이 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 내가 알지 못하는 죄 때문에. 예후의 왕조가 세상을 뒤집고 나라를 뒤집으면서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고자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받지 못했던 이유는 내 속에 내가 알지 못했던 죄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에 있는 산당을 깨 부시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며 우상을 섬기지 않았어야 됐는데 그것이 잘못된지조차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후 왕조는 사대에 걸쳐서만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의 왕 아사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유다의 왕 아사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나병이 걸려서 자기가 왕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로서 자신이 나라를 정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정말 잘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사랴가 나병이 걸려서 평생을 어떻게? 평생을 별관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왕인데도 불구하고 평생을 별관에서 지낸 이유가 무엇이냐? 자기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제사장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자기가 분향을 해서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 뭐야 아사랴에게 하나님께서는 나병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가 평생을 별관에서 지내게 된 것이죠. 정확하시고 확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바라보고 계셨고 또한 그 속에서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확실하게 구분하셨으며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벌을 내리셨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중에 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다가 망했던 이유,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은을 얼마나 은 천 달란트를 가지고 이 불이라고 하는 아수르 왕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그렇게 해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되고 또한 하나님께 회개했어야 되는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에 대해서 마음을 돌리셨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열왕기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여러 가지 왕들의 그 실패한 모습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지만 거기서 한 가지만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 죄, 어떻게 하면 회개할 수 있을까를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회개할 수 있을까? 그것은 정말 깊숙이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깊숙이 들어가서 정말 깊숙이 들어가서 그 죄를 어떻게, 아, 이 죄가 있었네 하고선 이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청소하다 보면은 더러운 것들이 많이 쌓여있는 곳이 있어요. 이런 것들, 그곳에 쌓여있는 채로 청소해봐야 청소가 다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끄집어내서 올려놓고 다른 곳에 놓고 청소 다 하고 다시 이거 다 깨끗이 닦아갖고 넣어놔야지만 이 청소가 다 끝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죄도 어떻게? 우리의 죄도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혹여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고 또한 내가 감추고 싶었던, 내 인생에서 감추고 싶었던 이 더러운 것들을 한 곳에 쌓여 있다면 이 쌓여 있는 것들을 다 내어놓고 청소하고 다시 이런 것들을, 이것들을 깨끗하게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그 속에 성령님께서 자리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깊숙한 곳에 있는 눈물진 자국, 나의 깊숙한 곳에 있는 나밖에 모르는 죄, 나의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더러운 죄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 없겠지만, 없겠지만 이것들을 가지고 꺼내놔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꺼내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깨끗이 씻어야지만 사실은 똑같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예후 왕조가 멸망했던 이유를 보았을 때 예후 왕조가 멸망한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보았을 때, 유다가 멸망한 것을 보았을 때, 이러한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자기 자신도 몰랐던 죄들이 자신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다는 것을 몰랐다는 걸, 몰랐다는 걸 생각했을 때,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죄를 들여다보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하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용기가 필요해요. 깊숙한 곳에, 더러운 곳에, 더러운 곳에 있는, 깊숙한 곳에 있는 죄, 이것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방식으로 처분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깨끗하게 음지에 있었던 걸 양지에 올려놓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난 다음에 온전히 정결하고 하나님 안에서 깨끗하고 정말 내 과거를 돌아봤을 때 전혀 후회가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영원한 자유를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주님 은혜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으로 생각해보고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더럽고 추악한 죄들 때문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이런 죄들이 있었사오니 내 과거에 또한 내 삶 속에 이런 지금도 나를 괴롭히고 있는 죄들이 있사오니 이 죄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음지에 있었던 것들을 양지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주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셨을 때 온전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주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이 교회가 주님 안에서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기 몸으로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외아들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제 위로 내주하신 은혜가 더러운 죄를 미워하며 오로지 하나님의 인도함 따라 이 세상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영원한 자유를 누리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